아이, 딜만 세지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아, 할리도 나왔다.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못 먹었잖아. 딜이 안 돼서. 아, 초반에 압박해서 이거 마, 살짝 말려서 그래. 기다려봐. 왜 이렇게 급해? 와, 대박이다 방금. 와, 궁 쓴다는 거를 모자를 썼어요. 진짜 대박이다. 혹시나 또 잡나 했네. 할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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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봐. 이거는 실마나가 진심으로 욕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라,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게요. 자, 개빡게임 갑니다. 응. 응. 자, 안녕하세요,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 캐릭터는 할리인데요. 할리인데 예. 할리 패시브는요, 뭐 샬라샬라 써있는데 그냥 그거예요. 할리의 일반 공격은 마법 데미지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대 때려요, 백칠십오. 한 대 또 때려요, 백칠십오. 할리의 평타는 지금 백칠십오예요. 정확하죠? 공격력 육십에 플러스 백에 그리고 플러스 십오만큼. 자, 마법 데미지를 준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제가 마법템을 하나 가볼게요. 자, 여기서 뭘 가면 되냐면은 대표적인 아이템 신성한 수정석을 가면은 패시브가 플러스 백이 된 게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할리의 평타는요, 일반 공격 데미지랑 마법 공격 데미지가 섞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신성한 수정석을 가면요, 할리의 공격력이 육십에 플러스 백은 그대로예요. 근데 저 하늘 색깔로 플러스 저게 십오였는데 백으로 변했죠. 이게 신성한 수정석을 가서 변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일반 공격은 마법 데미지 효과인 거예요. 마법 데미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키미처럼 일반 데미지, 마법 데미지가 섞인 게 아니라 얘는요, 평타가 마법 데미지예요. 그리고 근데 저 주황 색깔은 뭐냐면은 마법 데미지긴 한데, 만약 여기서 막 절망의 칼날처럼 공격력이 있는 템을 가잖아요. 그럼 저 가운데 있는 수치가 바뀌어요. 물리 데미지 템을 가도 평타 데미지가 올라가고 마법 데미지 템을 가도 마법 데미지가 올라가요. 하지만 총 토탈 데미지는 마법 데미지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이 뭐냐면은 물리 방어력 아이템을 가도 할리의 평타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리의 평타는 마법 데미지니까. 자, 이게 첫 번째 효과고, 두 번째 효과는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삼 초 동안 적의 마법 방어력을 이만큼 감소시켜요. 그리고 이게 열다섯 번 중첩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열다섯 방 때리기가 쉬워요. 할리 같은 경우에 일 스킬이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할리 일 스킬 카드 자체가 많이 날아가거든요. 자, 횟수, 횟수로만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 스킬만 해도 열다섯 개예요. 데미지가 열다섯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일 스킬을 다 맞추기만 해도 패시브가 풀로 찬다는 거죠. 보이시나요? 마법 방어력이 마이너스 삼십이 됐죠 지금. 일 스킬을 때렸기 때문에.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평타를 때려도 효과가 있어요. 평타 때리면은 마법 방어력이 계속 깎이죠. 지금 육 됐고 팔 됐고 십 됐고 이런 식으로 계속 깎여요. 이런 식으로 어떤 피해를 주든 간에 적에게 피해를 주면은 그 피해 한 분당 마법 방어력을 이씩 깎는다. 그 중첩이 최대 십오까지 된다. 이게 할리 패시브고요. 자, 할리의 일 스킬. 자, 일 스킬은 전방에 카드를 세 장씩 총 다섯 번 날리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게 그냥 쏘는 게 아니라 이게 움직이면서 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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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움직이면서 쏘는 게 가능하고 일정 데미지를 주는데 요것도 또 추가적인 효과가 하나 있어요. 상대방을 맞출 때마다 할리의 공격 속도가 올라가요. 보이시나요? 맞출 때마다 이 패시브가 공격 속도 패시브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정글 돌 때 이게 정말 좋아요. 정글 몹한테 이걸 다 맞추게 되면은 평타가 정말 빨라져가지고 정글도 금방 잡거든요. 자, 이게 일 스킬이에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 스킬. 이 스킬은 약간 어 뭐라 그럴까, 클로드의 이 스킬이랑 살짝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반응 속도가 더 빨라요. 그냥 지정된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스킬이 한 번 더 돌아요. 자신이 원래 있던 장소에 모자가 남게 되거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을 하면은 원래 있던 자리에 모자가 있죠. 이거를 모자를 이 스킬 한 번 더 사용하면 그 모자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할리가 생존력이 정말 좋거든요. 이것 때문에 상대방이 쫓아올 때 도망가다가 어느 정도 상대방이 쫓아온다 싶으면 바로 모자로 다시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한데, 근데 이게 또 이 스킬이 추가적인 효과가 있는 게 이게 있어요. 이 스킬을 쓴 직후에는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보이시죠? 이동 속도 버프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언제 화-, 많이 활용하냐면은 보통 궁을 쓰러 갈 때나 도망갈 때 정말 많이 활용을 해요. 상대가 이렇게 쫓아올 때 모자를 쓰고 도망가요. 그리고 상대가 다시 쫓아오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가던가, 아니면은 뭐 탱커랑 딜러가 쫓아올 때 일부러 유인을 한 다음에 이 스킬로 도망가요. 그럼 탱커가 쫓아오겠죠? 그때 다시 돌아가서 딜러를 끊는다던가 뭐 그런 센스 플레이도 있는데 그거는 뭐 경험에 따라 다른 거니까 예, 지금 과정에서는 볼 필요는 없고요. 이게 이 스킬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궁극기. 자, 궁극기는요 간단해요. 상대방에게 고리를 하나 발사하게 돼요. 저 고리가 있는 동안 할리한테 피해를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고리가 터지면서 더 많은 피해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궁을 발사를 하고 궁극, 저, 상대방의 궁극기가 활성화돼 있는 동안 할리가 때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궁이 활성화돼 있는 동안 받은 데미지만큼 추가적인 데미지가 더 들어와요. 이렇게 간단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궁을 써놓고 가만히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궁극기가 터져요. 자, 이런 식으로 일정 데미지를 주면서 터져요. 이백칠이 들어갔죠. 근데 이거를 궁극기를 써놓고 상대방을 때려요. 이렇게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더 큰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죽게 돼요. 궁이 걸려있는 동안 상대방을 때리면은 그 데미지만큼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돼요. 이 데미지가 아마 그 넣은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만큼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궁극기가 있는 동안 천의 데미지를 줬으면은 오백의 데미지가 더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궁극기고요. 이 궁극기가 애매한 게 뒤에 있는 적한테 선택을 해서 쓰잖아요. 이거를. 자, 궁 같은 경우 뒤에 있는 적한테 쓰면은 앞에 있는 적이 맞게 돼요.
저는 분명히 선택을 뒤에 있는 적한테 썼는데 앞에 있는 적이 맞게 돼요. 이게 뭐가 애매하냐면은 탱커가 앞에서 계속 쩡쩡쩡쩡 거리면은 궁극기가 탱커한테 들어가요. 나는 분명히 뒤에 있는 적을 선택했는데 궁극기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 레슬리 궁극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 정도가 궁극기인데 보통 할리를 하실 때 사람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궁을 쓴 다음에 바로 이 스킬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이렇게 해도 돼요. 문제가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궁을 쏘게 되잖아요. 그럼 상대방은요, 이동기나 아니면 점멸 같은 걸로 도망가요. 이게 팩트거든요. 궁은 맞췄는데 평타를 못 넣는다던가 아니면 일 스킬을 못 쓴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이 나와요. 왜? 일 스킬을 바로 쓰니까. 그러지 말고 어차피 지속시간은 사 초예요. 길어요. 상대방이 있죠. 궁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도망가잖아요. 침착하게 이, 이 일 스킬을 다시 맞춰도 돼요. 약간 텀을 두고 급하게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좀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상대방이 이동기가 좋거나 점멸이 있으면은요, 웬만하면은 약간의 텀을 두고 써라. 요 정도만 알면은 할리는 마스터입니다. 경기 중에 나오는 장면 중 하나인데, 리타의 방패 같은 경우는 방패를 올린 다음에 평타를 원래 못 치는데 귀환 버튼을 눌렀다 떼면은 평타가 나가는 버그가 있어요. 할리도 일 스킬을 쓰는 와중에 귀환을 누르면은 평타가 나가는 것 같다는, 예, 그런 제보가 있어서 한번 써봤는데 경기 중에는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실제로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안 돼요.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냥 일 스킬 데미지가 이천백이십사예요. 그리고 일 스킬 귀환 평타 이천백이십사예요. 그대로예요. 안 나가고요. 모션을 보면은 일 스킬 귀환 평타 뭔가 나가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팩트만 보면 안 나가요. 뭔가 나가는 것 같은데 안 나가요. 일 스킬 귀환 평타 안 나갔죠. 이게 애매해요. 근데 확인하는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지나가다가 이렇게 평타를 누르게 되면 멈추게 돼요. 근데 일 스킬 귀환 누른 다음에 평타 누르잖아요? 안 멈춰요. 이거는 평타를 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물론 뭐 일 스킬로 인해서 무빙 평타가 가능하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유용하지도 않고 버그 같지도 않아요. 그냥 안 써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겸손해지라는 거예요 지금. 문톤이 야 한상훈, 야 개폭격, 너 지금 너무 너무 경황돼 있고 너무 오버한다.
Please ban a hero.
침착해라, 릴렉스해라. 이 느낌이 뭐야, 이, 이 느낌이죠 지금. 그래서 오픽이.
미드딜러 킬당 천원 미션 어떠신가요?
아, 대학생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제가 미드 딜러를 아마 못 잡을 것 같아요. 뭐 밴해야 돼? 잠깐, 뭐 밴해야 돼? 뭐 밴해야 돼? 뭐 밴해야 돼? 말해줘 말해줘. 뭐 밴해야 돼? 뭐 밴해야 돼? 잠깐만.
The enemy is banning.
웅 선pick이야? 그렇지. 전략적 no ban. 아, 근데 이거 제가 미드 딜러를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오픽이라서.
Your team is picking.
제가 미드 딜러를 또 올릴 만큼 실력이 안 돼가지고 욕먹어요. 근데 우리 팀 암살이 없네. 암살이 없으면 또 가능할 수도. 한 번만 올려주세요. 한 번만 올려주세요.
Your team is picking.
제발. 안 올려주면 말고, 만약 올려주면 대박이고. 아, 음님도 어서오세요. 자, 다들 어서오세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베놈 스킨이 있어가지고. 아, 여러분 뭐 들어, 들어보셨을라나 모르겠네요. 베놈 스킨이라고. 현존하는 스킨 중에 그냥 top 텐에 들어가는 스킨이에요. 이거는 할리가 무서운 게 아니라 스킨이 무서워서 다 도망간다는 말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 스킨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거 딱 우리 팀 보잖아요. 어 뭐야? 할리 스킨 뭐야? 이긴 건가? 이런 거. 예, 자신감 뿜뿜에다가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스킨은 사람들이 타는 거예요. 돈 비싼 돈 주고. 이게 또 지나치게 건강하면 안 돼. 몸이 밸런스를 맞추나 봐요. 자, 요즘에 대세는요, 여러분들 선적 레드가 대세입니다. 이게 내가 레드를 먹게 되면요, 상대방 정글이요 블루 먹고 레드를 못 먹어서 leveling이 안 돼요. 그러면서 나는 다 먹어요. 나는 성장하면 상대방 성장 못하는 거야. 이거거든. 이게 대세거든요. 아, 상대방 미드 오늘 성장 못합니다. 성장 막혔죠. 그렇지. 좋았다. 아, 화들짝 놀랄 거야. 지금 선 블루하고 있죠 지금. 어, 갈게요. 그렇지. 좋았어. 끝났어요 이제. 저기 미드 누군데? 카리나 지금 블루 신나게 먹고 와서. 어 뭐야? 어? 어? 한입충? 한입충? 야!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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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봐봐요 카리나 지금 화들짝 놀라서 미드로 왔죠? 아, 나, 나 블루 먹어야 되는데? 어! 타닥! 그렇지. 아, 나 블루 먹어야 되는데. 이럴 때가 아닌데. 나 mana 딸려. 아니 오히려 성장이 말렸잖아 젠장할. 아니 top 가서 뭐 킬 먹은 것도 아니고 어시 먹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어. 아이 뭐야, 나 성장 망했는데? 아 이거 오히려 동선 낭비해가지고 셀프 디스 해버렸네. 지금은 좀 살짝 성장해야 할 때 때라서. 아 지금 또 싸우네. 아 나 근데 mana가 없어. 내가 가서 큰 도움이 안 되거든요. 될 수도 될 수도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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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예 나 없는 게 나아 젠장할. 어 나탈 있다. 자 나탈 대기 중, 나탈 대기 중, 나탈 대기 중. 자 할리 기습 사 렙 대기 중. 적당해라. 어. 들어올 걸 들어와라. 나 그냥 커야겠다. 역시 사 렙이야. 사 렙, 사 렙 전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네요.
Only one as handsome as I is worthy of such beautiful magic.
아 동선 낭비만 오지게 했어. 봐봐요 돈 사 위야 젠장. 이게 뭐야. 아니 나, 나 그냥 탱보다 돈이 없잖아 이거. 이래서 굳이 합류할 필요 없으면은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아 이거 합류 안 한다고 뭐라 그럴까봐 눈치 봤는데. 저 뭐야, top 오지게 핫플레이스네. 아 근데 할리는 원래 사 렙 때 날라다녀야 되는데. 음, 잠깐만. 어, top에서
I'm the best at being handsome.
어? 어? 왠지 이상하게 집 안 갈 것 같은 느낌? 왠지 완완이 여기서 나 맞이, 맞이할 것 같은 느낌? 어? 완완? 완완 없나? 없어? 갔어? 아 젠장할. 아 너무 깔끔하잖아. 영 킬 영 데스 영 어시. 게다가 돈은 사 등. <laughs>
You're still a long way from me.
사람인가 싶네요. 아 이래서 막 무슨 막 컨트롤 그런 거보다 중요한 게 게임을 읽는 거죠. 동성 낭비 막 이런 거 말고 정확하게 시간 낭비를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시간 낭비를 좀 오지게 했어요. 지금부터라도 시간 쪼개가지고 잘 커야죠. 저런 거 갖고 킬 따먹으면 되거든요. 그냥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 돼 항상. 얘가 궁을 쏜 다음에 침착하게 일 스킬을 맞춰야 돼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침착하게, 침착, 침착, 침착. 그렇지. 그리고 궁쿨이 또 빠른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막 쓰, 막 뭐야, 거의 그냥 막 쓴다시피 해도 되거든요. 탱커만 안 때리면은. 여기서 라인 하나 빨아주고, 이거 라인 빨면은 돈 이름, 뭐야, 돈 이름 될 것 같은데. 미드탱 용기는 왜 자꾸 가? 야, 이거 메랄다 센가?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벨몬드가 와가지고 궁으로 왠지 스틸할 것 같은데. 젠장아, 나 사냥 못 떠가지고. 아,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아이, 궁 야기 자식아 아주 막 호도를 해버려. 어, 뭐야 이거. 어, 제발. 어! 아이, 괜찮아요. 비법의 칼라 떴어요. 아이, 딜만 세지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아, 할리도 나한테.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못 먹었잖아. 딜이 안 돼서. 아, 중간에 압박해서 이거 마, 살짝 말려서 그래. 기다려봐. 왜 이렇게 급해? 일스 누르고 귀환 누르면 평타 모르겠어요. 나중에 봐야죠. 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되면 되나 안 되나. 아, 얘가 와봐. 얘가 내 블루 못 먹게 한단 말이야. 나 자꾸 괴롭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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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큰일났다 이거. 어? 피흡? 아, 뭐야. 와, 나 스킬 잘못 썼어. 와! 와, 대박이다 방금. 와, 궁 쓴다는 거를 모자를 썼어요. 진짜 대박이다. 혹시나 또 잡나 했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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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봐. <laughs> 진짜. 어, 이거는 실마나가 진심으로 욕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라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게요. 진짜 개빡게임 갑니다. 욕을 욕을 하고 그래. 아직 내가 뭐 번지까지 번지가 뜬 것도 아닌데. 아니, 이랬다가 진짜 갑자기 저 크잖아요? 아무 말도 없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딱 삼 킬하고 정확히 삼 킬 한 다음 삼 킬 한 다음에 차단 풀게요. 옛날이랑 느낌이 달라요. 초반에 말리면 완전 망했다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아직. 자, 벨몬드한테 복수 한번 하고. 금방이다, 금방이다. 벨몬드, 벨몬드 방신용, 벨몬드 방신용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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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터지거든 뻥 하고 그래. 아니, 시마나 방금 봤나? 방금 봤나? 어? 벨몬드 녹여버리는 거? 아니, 벨몬드 방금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뭐 했는데 벨몬드가 그냥 녹기만 했지. 아니, 그리고 벨몬드는 때릴 때가 많아요. 쓸데없이 근육이 많아가지고 어딜 때리든 다 벨몬드야. 자, 도착할 때쯤이면 또 궁이 뜰 테고 여기서 또 일 킬 빨아주고 바로 차단을 풀면 되겠네요. 자, 나왔어요. 안녕. 살았다 싶었을 때 짜잔 등장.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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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이라고 임마. 뭐 죽을걸? 안 될걸? 그렇지.
풀어야지. 자, 그렇지. 자, 사과의 의미로 얘들아 내가 삼백 원씩 줄게. 이거 이거 먹자. 이거 이거 먹으면 백 원씩 주죠? 야, 데미지 이천, 이천육백. 와, 굳이 궁을 안 써도 상대가 높겠는데? 야, 봐봐요. 그렇게 욕해놓고 내가 이거 먹는 거 지켜주는 거 봐봐. 츤데레야. 봤어요? 욕 오지게 해놓고 나 이거 먹는 거 지켜줘. 궁각? 그렇지. 누가 맞았어? 누가 맞았어? 누가 맞았어? 카리나 잘 가요. 그렇지. 벨몬드구나. 나 방금 말했죠 제가. 아니, 덩치가 하도 크니까 때리다 보면 벨몬드야. 내가 할리하면 못하는데 역시 폭격님이다. 놀리는 거죠? 할리 조같은 노마 나왔는데 역시 역시 폭격님이라뇨. 놀리는 거 맞죠? 아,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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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줌마 궁각 침착하게 침착하게 일 스킬 갈겨버려. 풀딜 맞췄어. 뻥. 그렇지. 오, 나 근데 뭐, 모자 뜨는데? 타닥 타닥. 그렇지. 학살 중이야. 메르가라 킬입니다. 자, 궁 뜨는데 또. 자, 이거를 어 내가 령목 가야 되나? 이거 내가 령목 가야겠는데? 우리 령목 캐릭터가 없어요. 실바나가 령목 안 갈 것 같은데, 탱이라서. 이거 내가 가야겠는데 령목을. 아, 근데 비법의 칼날까지 있어가지고 나 피흡이 많이 필요가 없는데. 오, 완완 안녕. 그렇지. 풀어봐. 이 스킬로 풀어봐. 잘 가시고요. 그렇지. 못 풀잖아. 못 풀면 죽어야지. 아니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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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나 불어야. 친구들아, 블루 먹고 블루 먹고. 자, 이 정도에서 이제 이제 블루 먹어도 되잖아. 자, 뭐야 저거. 어? 야, 때리기만 하면 벨몬드 그거 아니야? 저는 궁 없이 죽여야겠다 이번에. 아, 백시아가 있구나. 맞네 맞네. 백시아도 그거 있네. 백시아가 명목이지. 어, 톡 치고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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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laughs> 평타젠? 뭐 와봐. 아, 안 아파. 뭐 궁 어떡하라고. 궁 썼는데 뭐 어떡하라고. 아프지가 않는데. 아픈 척 해줘야 돼? 안 아프다고. 나 피읍 지리는데. 야, 쟤 뭐야? 자, 어, 뭐야 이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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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뭐야, 적팀 아니었구나. 나 적팀이 스틸하는 줄 알았네. 아, 나 근데 이속이 너무 느려. 이거를 살짝 얘는 신속의 신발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아닌가? 좀 오반가? 타닥하면서 귀환 쓰고 평타 되네. 일 쓰고 귀환 평타. 아니, 이거 일 스킬 쓰면서 평타 되네. <laughs> 버그 아니야? 어, 돌아왔어요. 제발 제발 무비 제발. 어. 근데 이거는 너무 나중에 그냥 재미로 쓰면은 재밌겠네요. 이게 그냥 막 쓰기에는 손이 꼬일 것 같아요. 메라다 기스도 안 난다고요? 뭔 말이에요? 아직 제가 템이 안 떴잖아요. 신성한 충성이 안 떴잖아요. 다코로 겨울 지팡이 가시면 될지. 제가 예, 채팅창에 그런 말이 있으면은요, 저는 겨울 지팡이를 가지 않아요. 예. 겨울 지팡이 갈 생각이 있었어도 안 가가지고.
자, 여러분, 이게 기스인가요? 세상에 이런 기스가 어딨나요? 봐봐요, 여러분들. 녹잖아요. 녹잖아요. 메라다 녹잖아요. 메라다 비명소리. 메라다 비명소리. 뭐해? 평타로 잡아버린다. 화딱지나게 하지 마라. 그렇지. 봤죠, 여러분들? 아니, 잡아 발랐잖아요. 어, 이게 어떻게 기스야. 찌그러졌는데. 그리고 템이 다 떴잖아요. 이거를 내가 령목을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아, 이거. 하, 근데 불타는 지팡이도 조합이 좋아가지고. 아, 근데 령목 어떡할까 진짜. 이게 라파엘라까지 있어가지고 효율은 괜찮거든요. 령목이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라파엘라를 잡아버린다면? <laughs> 그럼 더 이상 령목이 필요가 없네. 이국의 마스크까지 떴다. 자, 그렇지. 오, 평타잼.
You're still a long way from beating me.
아, 저게 안 죽네. 아, 아깝다. 설마 잡으러 오는 거야? 이게 돼? 너 안 될걸? 너 약하잖아. 할리가 그 버프 먹었어요. 패시브가 일 스킬인가 패시브가 버프 먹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나와요. 일단 백만 대군 지렸죠? 저 호응만 해주면 돼. 깜짝 등장! 아, 젠장할. 아, 너무 아깝다. 야, 여기서 잡았으면 영웅놀이 할 수 있었는데. 령목 죽음의 무도회랑 벨몬드 페, 벨몬드 패시브는 감소시킬 거예요. 근데 죽음의 무도회는 모르겠네요. 가뜩이나 그렇게 솔직히 체력이 많이 차는 것도 아니라서. 할리는 뭐다? 할리는 기습이다! 아우, 너 궁 쓸 필요도 없어. 아니다, 써야겠다. 일로와. 평타로 궁 터트리기. 평타로 궁 터트리기. 좋아. 뭐야 이거? 어? 아니 나 원딜이야 뭐야. 그냥 평타에 다 죽어버려. 어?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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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그렇지. 끝났는데? 궁 칠 초. 자, 칠 초 후에 그냥 완완 죽일게요. 삼, 이, 일. 끝. 자, 불타는 지팡이 떴네요. 안녕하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타닥이. 그리고 갈게요. 그렇지. 쟤 죽었을걸? 어, 뭐야? 아, 방어모드 있었어. 와, 와, 방어모드 지렸다. 아, 생각도 못했네. 아니, 순간 의심했어요. 아, 이, 이 스킬로 풀렸나? 그 생각했는데, 야, 여기서 방어모드를 써버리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대세가 변하는 건 아니라서. 근데 슬슬 이제 영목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갈까? 이게 진짜 우리 팀이 영목 갈 캐릭이 저밖에 없어요. 아니다, 안 가도 되겠다. <laughs> 아니 뭐 적팀이 알아서 다 녹아줬네. 이러면 안 가도 되지 뭐. 야, 그냥 궁만 쓸게. 그냥 궁만 쓰고 너 자꾸 갈란다. 자, 그렇지. 잘 가시고요. 그렇지. 가. 터져버려 그냥. 자, 그리고 완완 궁이 없네요. 죽어야지 뭐. 타닥 타닥 타닥. 그렇지. 가서 평타로 마무리. 야, 아니 누가 보면 치명타 터진 줄 알겠어. 밑에서 남자의 싸움 중. 야, 우리 영주나 먹자. 얘가 또 평타가 지리게 세단 말이에요. 영주는 영주는 그냥 밥이에요. 야, 백시하고 와주면 안 되냐?
그치, 이거 몸빵 좀 해주면 안 되나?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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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어 깜짝이야. 아, 나 죽을 뻔했잖아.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어? 나 무슨 용주가 이렇게 세. 아 깜짝이야. 질 뻔했네. 아, 나 체력이 없어. 이거 아줌마한테 나 죽어. 하지만 타닥이? 타닥이 오지게 쓰고 가야지. 무빙. <laughs> 안녕. 갈 거지롱. 그렇지. 아, 죽을 뻔했네.
Turret has been
자, 사냥을 아껴놨단 말이에요. 블루 먹으려고. 아, 나 근데 궁 없어. 아, 너무 너무 찌질이야. 빨리 겨울 지팡이가 떠야 돼. 그래야지 확실히 생존이 보장이 돼가지고. 저 핸드폰 고장났어요 지금. 그 핸드폰 충전기 없이 모바일레전드 돌리면은 진짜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하면은 배터리 다 닳아요.
Killing spree.
그래 핸드폰 지금 바꿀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아, 미치겠어 진짜 그것 때문에. 이거는 상대방 루비를 막을지. 예, 루비 막기에는 또 늦었거든요. 너만 잡을 건데? 평타로 잡을 건데요? <laughs> 평타에 죽을 듯? 오이 깜짝이야. 어어어어 무... 이야, 제발. 어! 아니 아니에요. 저 연동해놔가지고 처음부터는 아니에요. 소리 안 들리는 거는 제가 방송할 때 소리를 안 켜요. 게임 소리를 여러분들한테만 들리게 하고 저한테는 안 들려요. 그래서 그래요. 아니요, 저 폰 바꾸면은 지금 거랑 똑같은 걸로 가려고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니 결국 이기네. 에이, 그렇지. 나는 욕먹고 그냥 끝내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응? 실바나. 실바나 일로 와라. 실바나 빨리 멘트 쳐라. 지금 아이폰 엑스알이요. 아, 실바나 어딨어? 야, 실바나 빨리. 실바나. 실바 바나바나 실바나 바로 도망가버리네. 그렇지. 여러분들 게임은 착하게 해야 돼요.